여기 와 있더니 모든 분들이 다 이 추운 겨울에 다 신발들을 벗고 있네요. 왜 신발을 벗고 있는지 한번 이 자리에서 오늘 신발을 벗기신, 모든 사람들이 신발을 벗기신 그런 분을 오늘 모시고 한번 왜 신발을 벗었는지 한번 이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자, 맨발 걷기 국민운동 이끌고 있는 박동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예. 맨발로 걷는 그런 단체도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2016년도 서울 강남의 대모산에 맨발 걷기 숲길 청년숲을 개설을 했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매주 토요일 오후 3시에 지금까지 7년 반을 해왔습니다.
아, 굉장히 오래됐네요. 그러면 맨발로 걸으면 뭐 사람들이 그 맨발로 걸으면 뭐 좋은 게 있습니까?
자, 여러분들, 우리 주변의 모든 나무들, 그리고 모든 야생동물들, 그리고 바다에 사는 또는 강에 사는 모든 물고기들은 땅과 다 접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예.
자, 그런데 우리 인간도 원래 동물들은 땅을 밟으면서 살아야 건강하게 살 수 있게끔 생리적인 시스템을 이렇게 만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현대 들어와서 구도체의 고무로 재질로 된 신발을 신고, 구도체의 아스팔트 길을 깔고, 그리고 집은 고층, 아파트 고층 빌딩에서 걸으면서 땅과의 접지가 차단된 삶을 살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많은 만성질환에 빠져 있는 거예요. 저희가 깨친 거예요. 그래서 신발을 벗으시면은 땅과 접하면은 모든 다른 동식물들처럼 우리 인간도 건강하게 살 수 있다 하는 그거를 알았기 때문에 그걸 지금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쳐드리고 계몽하고 같이 걸으면서 건강해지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결국은 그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네, 자연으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예. 그러면 결국 우리가 이 자연과 차단돼서 생기는 이 모든 병들, 자연과 함께하지 못해서 생긴 모든 병들을 신발을 벗고,
예.
펴졌으니까 다 길이.
양말을 벗고, 그리고 땅을 밟음으로써 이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자, 그 왜 땅을 밟으면은 치유되느냐? 그거는 여러분들 이 우주의 이치를 아셔야 됩니다.
음, 음,
자, 우리 우주는 태양과 땅, 그리고 사람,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음, 음, 음. 예, 예, 예.
자, 그래서 하늘 천자는 위에 하늘, 밑에 땅, 그리고 사람이 중간에 서 있는 거예요.
음, 네, 예.
하늘과 땅과 사람이 연결돼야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예, 예.
자, 태양으로부터 우리 햇살이 오죠.
음,
태양으로부터 온 햇살 때문에 나무들이 탄소 동화 작용을 해서 산소를 생성합니다.
음, 음, 음,
자, 햇살과 산소가 없으면 우리는 한시도 살 수가 없어요.
예.
그거와 똑같이 태양에서 태양풍을 타고 전자가 지구로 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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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전리층에서 번개와 뇌우를 통해서 그 전자가 땅으로 내려와 가지고 지구가 대전돼 있어요.
음,
그 지구는 배터리나 마찬가지예요.
음,
거기는 음전하를 띤 자유전자가 무궁무진하게 있습니다. 그 전자를 받아야 우리가 충전되면서 건강한 생리적인 작용을 이루어나갈 수 있다. 그게 맨발 걷기 이치입니다.
음. 결국은 천지인이네요. 천지인. 예, 하늘과 예, 예.
그렇습니다. 천지인의 삼위일체를 이루자 하는 것이 저희들의 기본 정신입니다. 예.
사실 그 동양 철학에서도 그 삼재 사상이라고 그래서 결국은 천지인 사상을 늘 강조를 했습니다.
네네.
그런데 그 우리 그 회장님께서 그 회장님 그 함자를 이렇게 보니까는 박동자 창자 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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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자, 동자, 창자 이렇게 되시는데 그 동자가 동력 동자십니까?
그렇습니다. 예.
창자는
창성할 창자입니다.
동쪽에서 창성한다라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생명의 근원을 일으킨다 이런 뜻인데, 아, 아니, 그 원래 동쪽이 생명이 만들어지는 곳이니까, 야, 그러시니 어쩐지 많은 분들의 그 어렵고 아프고 또 요즘엔 그 이 정신적인 병들도 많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게 해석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 병들도 다 낫게 하고 육체적인 병, 정신적 병 이런 병들을 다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시는데도 벌써 함자가 딱 맞아 떨어집니다.
<laughs> 예, 자, 그래서 지금, 자, 땅을 밟았을 때 우리에게 어떠한 치유 효과가 일어나는지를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음. 예, 예, 예.
첫 번째 지압 효과예요. 우리 발바닥에는 모든 장기의 지압점들이 다 있어가지고, 우리가 지압을 받는데 땅을 맨발로 걸으면은 거기에 돌멩이, 나무뿌리, 나뭇가지들 우리 맨발바닥으로 지압을 하잖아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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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몸무게로 지압을 해요. 그러면은 모든 장기의 지압점들이 자극되면서 혈액순환이 왕성해지고 면역체계가 강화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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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제가 땅이 생명의 자유전자가 있는 배터리라고 그랬잖아요.
음, 예, 예,
그 전자를 우리가 맨발로 받아들이면은 첫 번째 우리 몸의 모든 만성질환의 근원인
음, 음,
여기 우림 맨발장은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요.
음,
자, 그래서 암이 치유되고 혈압이 내려가고 혈당이 내려가고 가지고 있는 모든 질환이 치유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12월 1일 날 개장을 했습니다. 원래 제가 11월 말 21일경부터 접촉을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혈액 이송 효과라고 그래서
해가지고 12월 1일 날 개장을 했는데요.
음,
땅속에 전자가 올라와가지고 우리 적혈구의 표면 전하를 올리고
여기 좋은
음,
그렇게 해서 세포 간에 밀어내는 힘을 나타내는 제타전원이 올려 2.7배로 올려줘요.
점이 여러 가지 있겠죠. 그중에서 제일 좋은 게 이제 영하 14도에도 지난번 영하 14도가 한 번 있었어요.
그러면 세포 간에 막 밀어내니까
근데 별로
음,
찐득찐득했던 혈액들이 맑게 묽게 바뀝니다.
추위를 느끼지 않고 할 수 있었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음,
혈액순환이 왕성해지죠.
발바닥 차지만 뭐 몸은 전혀 장갑 안 끼고 아무 끼지 않고 그냥 이렇게 활발하게 할 수 있었고요.
혈액순환이 왕성해지면서 혈전이 예방되는 겁니다. 자, 혈전이 안 생기면 어떻게 돼요? 심혈관 질환, 뇌질환이 걸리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좋은 거는 항상 땅이 촉촉하다는 겁니다.
그 질환들로부터 자유로워지고, 그리고 혈액순환이 왕성해지면서 모든 조직과 세포에 신선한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고 노폐물을 걷어오기 때문에 조직과 세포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접지 효과가 상당히 높다는 거죠. 땅이 촉촉한 이유는 식물을 키우기 때문에 식물 앞에 물을 주고 그게 이제 증발이 돼서 천정에 붙었다가 다시 떨어집니다.
그래서 생생한 싱그러운 그런 세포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습기가 땅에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자, 그게 혈액이성 효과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땅속에 전자를 받아가지고 우리 미토콘드리아 발전소에 전자를 공급해서 ATP를 계속 생성해줘요.
그 다음에 식물을 키우기 때문에 공기가 보편적으로 굉장히 상쾌합니다. 또
ATP라는 게 아데노신 3인산이라고 우리 에너지 대사의 핵심 물질이에요.
이 비닐하우스가 여러분 보셨지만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맨발로 걸으시면은 힘이 확 펄펄 나는 거예요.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신발 신고 다니시면 에너지가 방전되지만 맨발로 걸으시면 에너지가 충전되는 겁니다.
항상 어느 정도의 그 온도를 유지하는 그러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한 항산화 효과, 혈액이성 효과, ATP 생성 효과, 거기다가 플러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가 진정이 돼서 천연의 신경안정 효과도 있고, 그리고 염증과 통증이 치유되고, 그리고 우리 면역계가 정상작동돼서 모든 면역력이 강화돼가지고 코로나나 감염병 백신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이 넓은 공간이 데워졌다가 낮에 좀 더 많이 데워지거든요, 밤보다. 밤에 좀 기온이 내려가도 그렇게 푹 내려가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점이 좋은 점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오늘은 많이 오셔서 참 불편하지만 여기 화장실도 있고 또 화장실 안에 더운 물과 찬물이 다 나옵니다.
그리고 자가 면역 질환이 치유되거나 예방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발 씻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보셨지만은 테이블이 있어서 신발 벗고 다시 신는 게 굉장히 좋고 또 난로가 두 군데 큰 게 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이치, 이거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은 21개의 연탄이 들어가고 여기는 16개가 들어가는데 이 주변에 의자들이 있고 서로 이제 쉬면서 담소하고 맨발은 발을 좀 녹였다가 다시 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시설이 되겠습니다.
아니, 우리 저기 그 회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 이게 뭐 제가 뭐 이것만 하면 모든 병이 다, 응? 감히 이게 다가오지도 않을 것 같은데 정말 그렇습니까?
자, 이게 우리 지난 7년
사실은 이 3월 달 큰 그릇에 이렇게 끓여놓기
조건이 있어요.
예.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회비는 차 한 잔 마시러
자, 우리 하루에 밥을 몇 끼 드시죠?
저는 이제 두 끼밖에 안 먹습니다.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아, 두 끼. 아, 뭐 두 끼
<laughs> 예,
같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러나 대부분은 세 끼
또 전철하고 굉장히
그렇죠, 예.
드시잖아요.
접근성이 강하고 가깝고 그 옆에 그 혼밥집 식당이 있어요.
자, 우리 맨발도 하루에 세 끼 밥을 먹듯이 생활을 하시라. 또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다익선이다.
야채가
그리고 하루 종일 맨발로 하시면 최고다.
반찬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런 야채식을 할 수 있는 도시락 안 가져 오셔도 할 수 있고 또 도시락 가져오시면은 이 난로 곁에서 그냥 드시면 되고 좋은 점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루 종일 맨발로 사시고 하면은 모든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물론 그거는 각자의 판단과 선택의 몫입니다. 스스로 판단해서 맨발로 걸어보니까 우선 기분이 좋아지고 잠 잘 자게 되고, 그리고 가지고 있던 소소한 문제들이 다 해소되니까 얼마나 기뻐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서 우리가 이 장소를 맨발 걷기에 좀 더 좋은 장소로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젊어지고, 그러니까 주변에
예.
이상입니다.
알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국적인 열풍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렇습니다. 뭐, 저는 이제 오늘 이제 처음 봤습니다. 사실 처음 봤는데, 이렇게 와서 이렇게 보니까 이제 깜짝 놀랐던 게, 사실 지금 굉장히 춥거든요.
예, 예.
이제 이렇게 두꺼운 옷을 입고 이렇게 가죽 신발을 신고 있는데도 발이 시렵고 춥고 이런데, 아, 우리 저기 그 회장님께서는 저는 이렇게 가죽 신발 위에 있는데도 추운데 이렇게 맨발로 있는데 발 안 시렵습니까?
아이, 시원합니다.
<laughs> 시원합니까?
<laughs> 예, 예.
예, 제가 그만큼 면역력이 떨어져 있고 우리 그 회장님께서는 그만큼 면역력이 충전돼 있지 않아 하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끝으로 우리 뭐 전국에 있는 관심 있는 분들 또는 이거 내가 좀 뭐 컨디션이 안 좋다 이러신 분들한테 한 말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평소에 땅과 접지가 차단돼서 살면은 에너지가 계속 방전되기 때문에 힘이 없어져요.
예, 예, 예,
힘도 소진되고. 자, 그렇지만 맨발로 밟으시면 땅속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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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ATP가 막 생성이 돼요. 에너지가 막 생성되기 때문에 또 힘이 나게 되고, 그리고 세상이 밝아 보입니다.
예, 예, 음,
세상을 긍정하게 되고, 그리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행복하게 생각하게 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얼마나 아름다운 지구인가, 얼마나 싱그러운 생명을 우리한테 선물해주고 있는가, 그걸 아시게 돼요.
음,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많은 시간을 땅을 밟으시면서 건강한 생활을 다 같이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새로운 걸 오늘 배웠습니다. 제가 우리 그 박동창 우리 맨발 걷기 운동본부 우리 회장님을 모시고 건강해지는 우리 시청자들께서도 우리 박동창 회장님을 따라서 한번 맨발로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